반갑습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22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무할례당이면서 영적으로는 이스라엘 언약 공동체와 무관한 외인들이었습니다. 세상에서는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들이었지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과 가까워졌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을 분리하던 율법 조문은 화목제물인 그리스도의 피로 폐기된 것입니다. 그 결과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이 없는 교회가 탄생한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하나됨과 평안으로 세워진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방인이라도 하나님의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 모퉁이 돌이신 그리스도를 위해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터를 세워놓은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퉁이 돌을 중심으로 벽이 연결되어서 건물이 완공되듯이 유대인과 이방인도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합해서 성전이 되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로 건축되어 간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도들은 어디서든지 특별히 교회 공동체 속에서 함께 연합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과는 관계가 좋은데 인간관계가 좋지 못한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또 열심히 교회 생활을 하고 믿음이 좋은 것 같지만 정작 가족이나 이웃과 관계가 좋지 못한 사람들도 종종 있습니다. 믿음이 좋다는 시어머니 때문에 교회에 나오지 않는 며느리가 있는가 하면 성실한 부모의 자녀가 교회에 출석하지 않는 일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이 땅에서 사람들과의 관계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중요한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과 화목한 관계, 연합되는 가정과 사회 공동체를 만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모든 인간적인 차이를 극복하고 연합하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화목함과 연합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